돈을 국가가 세금을 딱 걷어들이면 여러분이 가져갈 것부터 먼저 국민 배당금을 쫙 논아주겠다 이거야. 맞습니까? 맞습니까? 에? 대통령이나 정치인들이 국가 예산을 지금 먼저 써 안 써? 먼저 써버리고 우리한테는 10원도 안 돌려줘요. 그래 안 그래? 지금 예산 만들어 놓고 지금 다 가져가 버려. 근데 나는 대통령이 되면 위에서 예산 국회에서 만들어 놓으면은 국민들한테 그 돈을 먼저 싹 배당을 줘. 그게 한 사람당 국가에 맡긴 돈이 1회 얼마입니까? 13억. 잊어버리지 마세요. 우리나라는 중산층이 아닌 사람 한 명도 있어 없어요? 국가에 맡긴 돈이 13억인데 우리나라 사람이 중산층이지 다. 그래 안 그래? 그런데 그 돈을 다 뺏어가는 거야. 안 주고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럼 13억에 대한 증거 채권이라도 줘야 돼. 앞으로는. 대한민국을 뭘로 바꾸는다고요? 허경영이가 국가혁명당은 대한민국을 뭘로 바꿔요? 어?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바꾼다 이 말이야. 즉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용체제는 주식회사처럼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국민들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 결혼하면은 1억, 이거는 여자한테 5천만 원 갖다 주죠. 남자한테 5천만 원 주죠. 그 다음에 둘이 공동으로 주는 게 2억이죠. 주택자금 무이자죠. 신용 관계없죠. 이거는 신용하고 관계없이 2억을 주는 거야. 출산하면 얼마요? 5천만 원 일시불이 주죠. 그 다음에 또 어린이에 대한 복지 대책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런 모든 이 복지가, 사람들은 이 복지를 무슨 무상복지라고 하는데 이거는 무상복지가 아닙니다. 알겠죠? 이거는 출산하고 결혼해서 이 돈을 투자하면은 이 투자가 경제 파급에 미치는 효과 크죠? 아이 낳아서 국가적으로 이익이죠? 이게 경제에 미치는 굉장한 효과가 있어, 아이가. 맞죠? 그 다음에 또 그것만 있나요? 또 소비가 늘어나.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순환이 돼. 경제가 0.3%의 대기업이 국가 생산의 95%를 차지하면은 세금은 이 사람들이 거의 다 내잖아. 그러면 이 사람들이 낸 세금이 국민 호주머니로 들어가서 국민들이 결혼도 하고 출산도 하고 잘 살면서 이게 소비로 이어져 안 이어져? 소비로 이어지면 이게 또 대기업으로 들어가 안 들어가?
이 사람들이 낸 세금이, 여기는 대기업이죠. 대기업이 낸 세금이 다시 이렇게 배당금이 되면은 소비가 일어나고 소비가 이렇게 돌아가죠. 이런 순환을 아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이거 무상복지가 아닙니다. 이거는 글자 그대로 자기도 모르게 하는 유상복지야. 아, 자기가 애를 낳음으로써 경제에 이바지하게 돼. 맞아, 맞아. 그 돈을 쓰면은 또 돌아가. 그래서 모든 집의 고통이 100%가 없어져요. 자, 아픈데, 자, 이게 머리가 아픈 사람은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 검지 손가락. 이걸 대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도 아픈 데를 대면 돼요. 코가 아픈 사람은 코에 대고. 요 검지를 자기 아픈 데다 대요. 위장이 아픈 사람 위에다가. 자, 내 눈만 보면 돼요. 카메라든 여러분이든 똑같이 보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